라구 소스 들어갔어요? 뭐 볼로네제 들어갔죠. 네. 그게 원래 라거든요. 적당히. 그 현상이라는 게 수분이 많으면 그 안 나타나잖아요. 근데 이제 한꺼번에 덩어리로 넣었다고 생각을 해요. 그 안에 이제 이렇게 거부감 없이 쓸 수 있어요. 이렇게 된 거를 빼고,
거라서 약간의 이제 그쪽 향신료가 또 추가로 들어가게. 거기서 어떻게 관리하는지 거기서부터 음식은 시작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이거는 껍데기라서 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다 버리고. 그래서
네, 킬게요.
네.
면이랑 물 비율은 어떻게 쓸까요?
일단 센 불로 해놨어요.
면이랑 물 비율이요? 벌써부터 되게 되직하죠. 그러니까 어, 진짜 잘하는,
하고 관리하는 것도 일이고 그런 그 작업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좀 방이니까 뭐 시간적인 그 이유하고 이런 게 있으니까
네, 그렇죠. 그 부분을 좀, 네. 파스타 면을 넣고, 파스타 면 너무 적은데?
현상이 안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뭐 어떤 데 보면 플레이팅이 다 끝나서 저희 앞에까지 딱 왔는데.
만테카레를 하는 거예요. 그 마지막에는 엑스트라 버진을 살짝 넣거든요. 향 때문에. 이렇게 보시면.
조금 더 힘을 더 줄 수 있으면 좋고, 근데 좀 손을 좀 조심해야 돼요. 손까지 갈리니까.
얼마나 하는지에 따라서 그게 최적으로 딱 바삭하고 안, 안 타고 딱 그 정도.
소스 이름 한 번만. 아그로 돌체. 아그로가 시다라는 뜻이고 돌체가 단이라는 뜻이에요. 안에 건포도가 들어있어서 건포도가 이 소스를 머금고 있거든요. 그래서 같이 씹으면 되게 기분 좋은 맛이에요. 근데 얘는 정말 쉬워요. 이렇게 하면 끝. 이렇게 보시면
아, 이렇게 해주시니까 있어요. 힘들 수도 있어요.
음.
항상 온다는 생각으로.